아무것도 몰랐지. 시작은 백지. 걸음마 떼듯이 배워가는 법칙. 넘어지고 일어나 배움의 전진. 이제 눈을 떠 내 안의 진실. 눈을 떠 세상은 새로워. 모든 게 낯설어도 난 계속해 도전. 한 걸음씩 배워가 내 길을 찾아. 무지의 끝에서 난 진짜를 봐.
Come on.
처음엔 아무것도 몰랐던 내가 책 속의 단어도 이해 못했던 나.
복수전이다.
근데 두려움 대신 호기심을 담아 빈 페이지 채우는 내 손엔 펜 하나.
우씨. 기다렸다.
처음 배운 건 실수도 과정이라는 거.
Jesus. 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역시 소주 갖고 와, 소주 갖고 와. 아씨, 안 열려. 뒤졌어. 자, 일 대일. 캬. 쓸밍님 어서와요. 소주 어딨어? <laughs> 아, 맛있겠다. 어, 입맛 다셔, 지금. 자, 봉봉이랑 소주 일 대일. My favorite. 이게 제일 맛있지. 어? 큰일 납니다, 이거. 진짜. 아, 얼음도 넣었죠. 위스키볼 알지? 동그란 거. 고고니, 고고. 무조건. 어, 근데 포도들이 안 나왔다. 괜찮아. 이거는 이제 두 번째. 자, 한번 마시고 시작합시다. 음. 이거야! 이거야! 아, 맛있다. 음흠. 아, 빨대. 훅 가기 위해서. 막 이래. <laughs> 필수, 빨대. 원래 맥주도 빨대로 마시는 거 아니에요? 아? 아, 맛있다. 자, 이제 시작합시다. 아까 전에 씨 이더리움 또. Good night, 전통주님. Come on in. 아, 맛있다. 그래요? 아, 그거는 진짜 진정한 그 술을 아시는 분 아닌가요?
원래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데펴서 드시잖아. 그지? 맞죠? 오, 역시 고수는 다르, 다르시다. 하기야, 비백오십일 드시는 분한테 제가 어떻게 명함을 내밀겠습니까? <laughs> 그 진짜 센 술이에요. 그 불 붙는 술인데 그건 말이 안 되지. 자, 우선 아까 전에 그 강아지 때문에 이제 천삼백만 원을 미리 항상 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꼬로 어, 어, no. 어, 아까 전에 복수전으로 이제 비트코인 어, 잡아놨거든요. 아, 아주 좋은 포지션 아주 좋았어. 어, 여기 딱 여기를 해가지고 롱 쳐놨거든요. 음. 내가 여기를 마크를 해놨는데 혹시 몰라서 여기다 딱 했는데 지금 슬그머니 올라가고 있어. 나의 목표는 한 여기까지다. 어, 여기까지. <laughs> 그리고 이거 다시 올라오고 있어요. 와, 소주에 꿀? 그거는 생각을 못했네요. 오, 그것도 맛있겠다. 아, 오케이. 아주 좋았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나의 목표는 한 뭐 여기까지 해서 만약에 잘 되면은 여기까지 올라가는 걸로. 음. 아, 소주의 온도가 사십오 정도 돼야 된다고요? 이 그 도수? 이거는 아닌 것 같아. 그죠? 원래 소주가 그렇게 도수가 세지는 않는데. 맞죠? 허니 소주? 자, 우선 냅두고. 아, 아까 전에 진짜 sweat. 아, 정말 너무나도 어이없었어요. 나 그거 다시 쇼츠를 좀 따고 싶어. 진짜 순식간이었어요. 한 오 초? <laughs> 말이 안 됐어요. 그지? 사십오 도짜리? 어, 나 먹어봤어요. 아, 그 뭐였더라? 사십오 도 소주가 따뜻함의 정도? 그거, 근데 뭐지? 아, 일 분도 안 걸렸어요. 진짜 오 초였다니까요? 다들, 아, 그때 봤잖아. 뭐지? 역시 두꺼비. 어, 누구야? 소주는 역시 두꺼비? 어, 좀 안 해요. 음, 알지, 알지. 두꺼비. 아니, 나는 새로 마시면은 머리가 아파요. 나만 그런 거임? 새로는 못 먹겠더라고요. 아, 발베니. 그렇지 않아도 편의점 갔는데 발베니 있는데 십일만 구천 원이야. 저거를 살까 말까 되게 고민 많이 했어요. 근데 아니야, 참아. 오늘은 참아라. 막 이러면서 그냥 나왔잖아. 새로, 새로 먹으면은 머리가 아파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
자, 어차피 오늘 뭐 잠시만. 뚜루루. 장도 닫아 있고, 음, 특별히 뭐 뉴스가 딱히 없을 것 같긴 한데 봅시다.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서 사람들이 그 먹방 봤을 때 술 같이 마시는 사람 보는 걸 좋아하나 봐. 왜냐면 느낌상 혼자 마시는 게 아니잖아. 그지? 어서 드- 어서 들어오세요. 어? 진짜 핫하다 핫해 오늘. 어? 잠깐만. 오늘은 없고 지표 발표도 없네. 아, 세로를 가로로 드시라고요? Oh my god. No. 근데 오늘 딱 소주는 한 병으로 하기로. 어, 그지? 이게 딱 좋아요. 너무 많이 마시면 다 힘들어. 그렇잖아. 그죠? 어, 나왔다. 포도스. 원래 여기에다가 젤리도 그 사워 젤리 있죠? 그것도 또 넣어주면은 또 맛있지. 어, 근데 젤리 안 사왔어. 요즘에 젤리가 소화가 안 돼요. 어떡해. 나 이런 거 느껴본 거 진짜 최근에 들어서 처음이에요. 젤리 먹었다가 소화 안 되는 거. Why? 응? 음. 다들 오늘 그 뭐야 코인 종류들 중에서 퀀텀? 그 중국 코인 아니에요? 맞죠? 그거 많이 했던 것 같은데 그걸로 두드려 맞은 사람들 많지 않나요? 큐텀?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젤리가 안 좋을 것 같긴 해. 소화될 때 진짜 장난 아닐 것 같아요. 그죠? 그 어떻게 소화를 시킬까? 근데 젤리는 도대체 누가 만든 건가? 음, 그치. 진핑이형 코인. 그쵸? 그거 엄청 오늘 좀 핫했던 것 같고. 맞죠? 응? 잠깐만. 이거다. 요거스, 요거스, 요거스. Oh my God. 요거스. 자, 한번 볼까? 어, 딸기랑 단감이랑, 아, 발베니, 감, 단감 괜찮을 것 같아. 그죠? 응? 나 홍시는 못 먹어. 왜냐면, 그거 먹으면 변비가 너무 심해지던데. 나만 그런 거임?
그러니까 그죠? 아니 그냥 가면 괜찮잖아 솔직히. 맞죠? 아, 그리고 케이크가 다 빠졌어요. 뻥 안 치고. 펌비? Oh my God. No. 오케이. 이거는 그냥 구경만 하, 하기로 합시다. 음, 구경만. 오늘. 아, 펌비 미쳤네, 이것도. 아까 전에 스웨트도 펌비 미쳤잖아. 그죠? 응? 응? 펌비 최악은 홍시 가운데 심이요? 아, 그러면은 변비 안 와요? 밀크 크래커. 케이크 없었어. 이거 고정이에요? 볼륨량 볼까? 와우, 미쳤네, 볼륨량 오늘. one fifty-four point eight nine million? Fuck that shit. Oh my gosh. 밀크 크래커 막 이래. 먹을 게 없어. 감사합니다. 미니마우스. 다이소 이천 원 막 이래. <laughs> 미키마우스인가? 잘 안 보여. 무조건 다이소. 이런 거는. 이거 오늘 상장한 거야? 아니지? 좀 된 거 같은데? 음, 꽤 됐는데요? 음. 와, 근데 일본 보소. 음. 이거 어떻게 돼야 돼? 이렇게 되면? 내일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응? 아, 이거 좀 들어가 보고 싶기도 하고. 아, 이거 개, 개 빨리, 빨리 움직이나? 한번 볼까요? 어서 들어오세요. 머리띠 세수할 때 이제 잠자기 전에 이거 하고 이제 준비하고 자야죠. 막 이래. 아니야, 뭐 나갈 거야. 그러니까 거의 저거 어떻게 저런 일봉은 뭐 어떻게 조치를 취해야 되나요? 도대체가. 응? 추세선을 먼저 그려보죠. 짱. 우선 뭐 여기서부터는 우선 올라가는 형이긴 했는데 볼까? 자, 지지선이랑 지향선을 한번 찾아서 또 보겠습니다. 이 정도라고 보면 되겠다.
하고 여기 끝에 위, 뿅. 요 정도? 근데 이제는 계속 오르기는 하는데 여기에서 이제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요? 에프 파이브 눌러봐? 아닌데? 지금 안 와. 어, 퇴장. <laughs> 퇴장. 아, 나 말고? 아니, 근데 어제 나 인범이 티비 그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것도 막 이상하던데? 뭐야. 그러니까 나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아, 나 다시 시작해볼까? 알았어, 잠깐만. 내가 다시 시작해볼게. 왜 이러지? 어, 아까 전엔 안 그랬잖아. 아까 전에도 그랬어? 렉 있어. 알았어. 다시 시작해볼게요. 잠깐만.